윤조한? 너나 누군지 알지?
왜 이러세요?
우리 은하한테 너도 그랬니? 처음 계획한 게 누구야?
애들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에요. 은하 안 데리고 나오면 저 죽인댔어요. 정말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단 말이에요.
누가 시켰니?
살려주세요.
누구냐고! 너야 박준이야!
다요. 전부 다.
한민구는 지금 어디니?
몰라요. 진짜 몰라요.
전화해. 한민구하고 연락이 안 되면 너도 죽게 돼. 어서! 그 사진
저 은하 싫어하지 않았어요. 그냥 어쩌다 그렇게 돼버린 것뿐이에요.
어쩌다 어쩌다라고!
살려주세요. 한민구 때문에 그랬어요. 안 그랬으면 저 한민구한테 맞아 죽었을 거예요.
우리 은하가 얼마나 널 좋아했는지 알아? 가. 빨리 가, 맘 변하기 전에.